오 학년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수학 공부하고 있는 오 학년 삼 반 담임선생님 박창민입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지금 벌써 이 단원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 수학 교과서 여러분들 문제를 한번 풀었죠. 자, 문제를 푼 걸 가지고 오늘 한번 해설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선생님이 했느냐면 여러분들이 일 단원 마지막 부분에 선생님이 문제풀이를 해보니까 문제를 푼 흔적이 없는 거예요. 미리 안 풀어보고 바로 그냥 영상을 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에 나온 내용을 따라적기 바쁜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먼저 문제를 풀 시간을 주고 그리고 아예 영상을 그 다음 시간으로 이렇게 뒤로 빼버렸어요. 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는 기회를 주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친구들이 수행했을 거라 생각 들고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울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양한 상황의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 첫 번째로서 교과서 사십이 쪽 목장에 울타리 설치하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타리를 설치하는데 필요한 말뚝의 수를 구한다 그랬어요. 말뚝의 수. 자, 그럼 문제 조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로 삼십육에 세로 삼십, 사십오, 직사각형 모양의 목장이 있다고 합니다. 자, 목장의 가장자리를 따라 일정한 간격으로 말뚝을 박아 울타리를 설치하려고 한다고 하네요. 자, 내 모퉁이에는 반드시 말뚝을 박아야 하고 말뚝은 가장 적게 사용한다 하는 게 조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문제 속에서 힌트를 이렇게 찾아야 됩니다. 자, 어떤 힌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가로가 얼마? 가로 삼십육 미터, 세로는요 사십오 미터. 자, 도형의 명칭은요 바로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직사각형 모양. 자, 이것이 강력한 힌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여기에서 이걸 그냥, 그냥 직사각형 모양을 떠올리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한번 직사각형을 간단하게 그려보는 게 필요하겠죠. 자, 다음은요 목장의 가장자리에 따라 일정한 간격이라고 했어요. 일정한 간격. 자, 일정한 간격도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힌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내 모퉁이에는 반드시 말뚝을 박아야 되고, 자, 요거 굉장히 큰 힌트입니다. 자, 내 모퉁이에는 반드시 말뚝을 박아야 하고 말뚝은 어떻게 한다? 가장 적게 사용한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중요한 부분에 밑줄 그어서. 그러면 이걸 먼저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는 게 필요하겠죠? 자, 먼저 무슨 모양이라 그랬어요? 바로 직사각형 모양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가로는 얼마? 삼십육 미터, 세로는 사십오 미터라 그랬어요. 그럼 여기에서 한번 또 살, 계속 살펴보면요, 내 모퉁이에는 반드시 말뚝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표시를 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있는데요. 자, 뭘 생각해야 되느냐?
간격이 좁으면 필요한 말뚝의 개수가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간격이 넓으면 필요한 말뚝의 개수가 많아질까요? 줄어들까요? 자, 간격이 좁으면 보세요. 일 미터 간격으로 놓는다고 칩시다. 말뚝의 개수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많아지겠죠. 자, 다음 간격이 넓으면 필요한 말뚝의 개수는 당연히 줄어들겠죠. 적게 되겠죠. 그래서 아하, 간격이 넓으면 필요한 말뚝의 개수가 적다. 그럼 간격을 최대한 어떻게 해야 된다? 넓혀야 되겠네요. 그러면 가로와 세로의 간격 동일하게 하면서 가장 큰 간격을 찾아야 되니까 사십오와 삼십육에 뭘 구해야 된다? 바로 그렇죠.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되는 걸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육과 사십오 한번 지금부터 최대 공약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암산둥이들을 한번 총출동해 보겠어요. 삼십육과 사십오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 뭐 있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아, 이제는 바로 나오네요. 여러분들 구 나옵니다. 구. 그럼 구, 사, 삼십육, 구, 오, 사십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구는요, 무엇과 무엇의 공약수입니까? 삼십육과 사십오의 공약수라는 걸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자, 특히 근데 공약수가 지금 여기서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사십, 삼십육과 사십오의 최대 공약수는 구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단 여기서 구가 뜻하는 것은요, 이 문제에서 구가 뜻하는 건 뭐예요? 말뚝의 개수일까요? 아니면 간격일까요? 바로 말뚝 사이에 간격이 되겠죠. 그러면 이 간격을 이제 도형에다 표시를 해봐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구 미터 간격이기 때문에 말뚝을 하나, 둘, 세 개 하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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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되겠습니까? 어우, 좋아요. 그러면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자, 사십오, 사십오 미터를 이렇게 강, 똑같은 간격으로 선생님이 표시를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말뚝의 개수를 한번 세봐야 되겠죠. 몇 개입니까? 바로 그렇죠. 열여덟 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자, 다음 한 장 넘겨보겠습니다. 자, 삼십이의 약수를 모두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약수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무엇을 찾아라? 나하고 뭐가 되는 거? 짝이 되는 것을 찾아라. 그러면 먼저 일이 되겠죠. 자, 일과 짝이 되는 거 뭡니까? 숫자 바로 삼십이가 되겠고요. 자, 다음 뭐 있습니까? 이가 있겠죠. 자, 이하고 뭐 있겠습니까? 십육이 되겠죠. 자, 다음은요, 사고 뭐예요? 그렇죠. 팔이 있겠죠. 나머지 더 이상 없죠. 자, 그래서 짝을 찾는다는 거, 특히 약수 모두 구하는 거에 있어서는 짝 찾기가 가장 여러분들이 실수를 줄이는 방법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팔의 배수 중에서 이십보다 큰 수 동그라미 표입니다. 자, 갑니다. 팔, 팔의 배수 자, 팔, 일, 팔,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어우, 이십보다 크네, 그죠? 팔, 사, 삼십이, 팔, 오, 사십. 자, 그래서 여기 세 개 동그라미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 가겠습니다. 자, 십사는 일, 이, 칠, 십사의 뭡니까? 바로 배수가 되겠고요. 일, 이, 칠, 십사는 십사에 뭐가 됩니까? 바로 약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삼십육과 사십팔의 최대 공약수 두 가지 방법 구해보는 거 여러분들 일단 다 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 지금 미리 선생님이 다 적어놨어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 과정 첫 번째 이제 나눗셈으로 해결하는 거, 공통 나누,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로 이용하는 것, 그 다음에는요 곱셈으로 만들어서 네 쪼개, 쪼개가지고 곱셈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나눗셈 보겠습니다. 자, 공통 나눌 수 있는 거 삼, 그리고 여기서 공통 나누는 것도 이, 그리고 또 여기서 이가 또 나누게 되겠죠. 그러면 삼, 삼, 이 남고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삼십육과 사십팔 최대 공약수는 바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삼십육과 사십팔을 이제 쪼개는 건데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바로 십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십이, 두 가지 방법 모두 해결을 해주면 좋겠네요. 자, 다음은요. 두 수의 최소 공배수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공배수 십육과 이십사 최소, 최소 공배수. 자, 여러분들 뭘 나누면 되겠습니까? 공통 나눌 수 있는 거 바로 팔이 되겠죠. 팔. 팔 되겠습니다. 팔이 되고요. 그 다음 밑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이, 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최소 공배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팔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겠고요. 암산해보세요. 얼마입니까? 바로 사십팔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해결을 잘해야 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준기와 연수가 각각 아래의 규칙에 따라 바둑돌을 오십 개씩 놓을 때 같은 자리에 흰 바둑돌을 놓는 경우는 모두 몇 번일까요? 자, 지금 오십 개의 바둑알을 쭉 놓는데요. 여기서 규칙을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십 개씩 놓을 때 같은 자리에 흰색이 이렇게 놓이는 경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기가 바둑알을 놓을 때는요, 음, 흰색 바둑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몇 번마다 한 번씩 등장합니까? 바로 세 번마다 한 번씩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연수는 몇 번마다 한 번씩 등장할까요? 바로 네 번마다 한 번씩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결 단계입니다. 솔루션 첫 번째. 자, 삼과 사에 무엇을 구한다? 뭘 구할까요? 바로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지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오십 안에, 오십 안에 무엇이 몇 번 포함되는지 구하면 되겠습니까? 바로 삼과 사에 최소 공배수가 몇 번 포함되는지를 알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입니까? 십이가 되겠지요. 그러면 오십 안에 뭐가 십이가 몇 번 포함되는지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둑알 열두 개 놓을 때마다 이렇게 어, 흰색 바둑알이 서로 만난다는 겁니다. 그럼 총 몇 번 포함된다? 네 번 포함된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어, 이런 문제를 구할 때 보면요, 최소 공배수를 그냥 구해놓고 끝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열두 번 탁 적어놓은 친구들이 꼭 있습니다. 어, 무엇을 구하고자 하는 건지를 잘 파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대화를 읽고 어, 공약수와 공배수를 잘못 말한 친구 찾고 그 이유 쓰기가 되겠는데요. 자, 먼저 슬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약수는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아 돼 있죠. 한번 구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이십사와 삼십육. 자, 뭘로 나누면 좋을까요? 바로 그렇습니다. 사로 나누고요. 그러면 공통으로 딱 육하고 구가 이제 등장하겠죠. 자, 그리고 또 공통 나눌 수 있는 것도 뭐 있습니까? 삼이 있겠고요. 이하고 삼이 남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사하고 삼을 서로 곱해주게 되면 뭐라고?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겠지요. 그러면 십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자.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약수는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다. 자, 지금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약수 뭐 있습니까? 자, 지금 이제 음, 일, 이, 사 해가지고 쭉 나오죠. 근데 가장 큰 약수가, 가장 큰 공약수가 십이란 말이에요. 그럼 결국에는 이 십이의 약수 안에 있는 수가 다 뭐예요? 음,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약수가 되겠죠. 그러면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가 십이기 때문에 십이의 약수와 같다는 게 되겠죠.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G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배수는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와 같아 돼 있어요. 아, 이것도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지금 아까 그 상태 그대로 우리가 적어주면요. 아, 선생님, 뭐 미리 답이 나와버렸네. 자, 지금 여기는요. 사, 삼, 이, 삼을요. 각각 다 곱해주면 돼요. 사 곱하기 사 하면 십이가 되겠고요. 이십사 그리고 칠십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배수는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와 같겠죠. 자, 공배수 칠십이부터 시작하잖아요. 그 다음 최소 공배수도 칠십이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논리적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만 해보면 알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대 공약수는 당연히 십인데 최소 공배수는 뭐예요? 칠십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최, 최대 공약수가 작겠죠. 자, 다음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십간 십이지를 이용하여 이십, 이천삼십 년의 해 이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조상들은 연도를 나타낼 때 십일을 뜻하는 십간, 그리고 열두 종류의 동물을 뜻하는 십이지를 사용했습니다. 이랬을 때 이름을 십간과 십이지를 하나씩 하나씩 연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갑자, 을, 축, 병인, 뭐 쭈공점, 임신, 뭐 계유 이렇게 점수, 이 점수래요. 어, 연도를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이순신 장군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바로 임, 진, 외란이 떠오르죠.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임과 진이 합쳐져서 임진년이라고 불러졌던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살펴보면요. 십 간 같은 경우에는요, 몇 년마다 반복입니까? 바로 십 년마다 반복이고요. 자, 다음 십이 지 같은 경우에는요, 십이 년마다 반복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문제를 한번 파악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자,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이천십팔 년은요, 무술년이래요. 자, 무술, 무술년. 자, 그리고 사 년 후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이천이십 년은 임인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천삼십 년은 무슨 해인지, 자, 요거를 구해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우리가 구할 때 한번 표로 정리를 해주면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도 뭐 십 간 십이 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이천십팔 년 일단 무술년이죠. 그래서 무술 한 표시를 해놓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뒤에는요. 그럼 음, 이천십구 년은요, 우리가 무슨 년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자, 무 다음에는 기가 되겠지요. 그리고 술 다음 뭐가 되겠습니까? 해가 되겠습니다. 해. 자, 그러면 기해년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 년 후 동계올림픽 열리는 이천이십이 년은 임인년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 임, 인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해놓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냥 눈으로만 보면 안 되고 표시를 해줘야만 엉뚱한 걸 짚어내지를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기해년이 되겠고요. 이십 년은요, 신 아니죠. 경자년이 되겠죠. 자, 다음은요, 이천이십일 년은 신축년이 되겠고요. 이천이십이 년은 임인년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이천이십삼 년은요, 계묘년이 되겠고요. 그 다음은요, 갑 뭡니까? 갑진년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자, 지금 이천삼십 년은 무슨 해일까요? 요, 요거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요, 바로 요 부분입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음, 임인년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임인년을 기준으로 자, 몇 년 후가 되겠습니까? 바로 팔 년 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러면 임에서부터 여덟 칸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그럼 경자 되겠죠. 경. 자, 다음. 그 다음에는요, 인에서 여덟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술자가 걸리네요. 그러면 두 개 결국에는 만나게 된 점이 바로 경술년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자신이 태어난 해의 이름은 무엇인지 알아보세요 하는 게 문제지요. 자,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 올해 무슨 년입니까? 아, 지금 구해, 아, 올해 경자년인데, 아, 경자년. 어, 조금 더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어진 조건이 무술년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술년. 자, 무술년을 한번 활용해 보면요. 여러분들 몇 년생입니까? 자, 혹시 어, 많은 친구들이 이천 이천구 년생이 많죠. 근데 혹시 어, 또 이전에 태어난 애, 뒤에 태어난 애 있을 수 있으니까 이천팔 년에 태어난 친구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술년에서 열 칸을 앞으로 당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네요, 무. 그죠? 자, 이는요? 이는요? 이는 뭐예요? 이는 뭐예요? 인. 열 칸 앞으로 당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 되겠죠. 열 칸. 아, 술에서 나와. 술에 출발이네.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자, 술에서 출발입니다. 술에서 출발. 술에 출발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랑 걸리겠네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무, 무자년에 걸리게 되겠네요. 이천팔 년은 그래서 무자년이 되겠고요. 그럼 이천구 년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 기축년이 되겠네요. 기축년. 그 다음 이천십 년에 혹시 태어난 친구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천십 년은요. 신 아니지요. 경인년이 되겠죠. 경인년에 걸리는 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음, 오늘 여기까지 문제를 다 해결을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내용 중에서 잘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요, 반드시 영상 앞에 선생님 올려준 영상을 꼭 한번 반복해서 보기 바랍니다. 어, 온라인 학습의 가장 큰 장점은요, 반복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충분히 잘 활용을 할 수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과제가 하나 있어요. 오늘 과제는 무엇이냐면 이제 우리가 삼 단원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 수학의 김책 보시면요. 수학의 김책 보시면 몇 쪽을 한번 미리 한번 풀어보느냐면 음, 삼십일 쪽, 수학의 김책 삼십일 쪽을 미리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